다니던 치과가 문을 닫아 진료기록을 찾지 못하는 불편함이 앞으로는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보건복지부가 휴·폐업 의료기관 진료기록 보관 시스템을 개선하며 치과 진료기록 관리 체계도 정비에 나섭니다. 보건복지부와 한국보건의료정보원은 치과를 포함한 휴·폐업 의료기관의 진료기록을 국가가 안전하게 보관하고 국민이 보다 편리하게 열람할 수 있도록 진료기록 보관 시스템 개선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진료기록 보관 시스템은 의료기관이 폐업하더라도 진료기록을 국가가 보관해 필요시 열람이나 사본 발급을 지원하는 제도로 지난해 7월부터 본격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700개 의료기관의 진료기록이 보관됐으며 이를 통해 약 3만 건의 진료기록 사본이 발급됐습니다. 다만 그동안 시스템이 일반 의원 중심으로 구축되면서 치과 진료기록을 이관하고 관리하는 데에는 현실적인 제약이 있다는 지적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에 따라 보건복지부는 의료기관 접근성을 개선하고 치과 병의원이 보다 원활하게 진료기록을 이관할 수 있도록 시스템 구조를 보완할 계획입니다. 국민 이용 편의도 확대됩니다. 현재는 부모가 14세 미만 자녀의 휴·폐업 의료기관 진료기록만 온라인으로 발급받을 수 있었지만 오는 3월부터는 19세 미만 자녀까지로 대상이 확대됩니다. 또 2월에는 의료기관의 진료기록 이관을 돕기 위해 API, 응용 프로그램 인터페이스도 개방됩니다. 이를 통해 치과 병의원의 시스템 연계 부담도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치과 진료기록은 장기적인 치료 연속성 측면에서도 중요한 자료로 꼽히는 만큼 이번 제도 개선이 치과계와 국민 모두의 불편을 줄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